Samsung Lions 야구단 공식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리 팀의 멋진 경기, 인상적인 플레이, 그리고 최신 소식을 함께 따라가세요. 구독 버튼을 눌러서 모든 정보를 놓치지 마세요.
맞아요. 환경 변화에 적응하는데 어려움을 겪는 건 누구에게나 있을 수 있지만 특히 스타급 선수들은 그 변화에 빨리 적응해야 한다는 부담이 커지죠. 그들이 그 과정에서 어떻게 반응하고 조금씩 나아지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중요한 이유도 바로 그런 점에서 팬들이나 코치들, 그리고 자신에게도 큰 의미를 갖기 때문입니다. 혹시 그런 점에서 최근에 적응이 어려운 선수가 있거나 그런 이야기를 들으셨나요? 에프에이 시장에서 거금을 받고 이적한 선수들이 기대만큼의 성과를 내지 못할 때는 팬들뿐만 아니라 팀과 구단도 큰 실망을 느끼기 마련이죠. 엄상백 선수도 그중 하나인 것 같습니다. 한화가 큰 금액을 들여 영입했지만 성적이 기대에 미치지 못하면 그만큼 더 큰 압박이 될 수밖에 없죠. 엄상백 선수의 경우 케이티에서 뛰어난 활약을 펼쳤지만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는 데 시간이 걸리는 것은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러나 그의 계약 규모를 고려했을 때 더 빠른 적응과 결과를 기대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도 사실이죠. 혹시 최근에 그의 경기 내용이나 팀 내에서의 역할 변화에 대해 어떤 소식을 들으셨나요? 한화와 삼성 모두 에프에이 시장에서 큰 투자를 단행했네요. 한화는 엄상백과 심우준에게 총 백이십팔억 원을 투자하며 팀을 강화하려는 의지를 보였고, 삼성은 엘지의 최원태를 영입하면서 투수진을 보강한 모습입니다. 하지만 이런 큰 투자가 반드시 성공으로 이어지는 건 아니죠. 선수들이 새로운 팀 환경에 얼마나 빠르게 적응하고 그에 맞는 성과를 내느냐가 관건이 될 텐데요. 특히 한화는 투수와 내야수 모두에 큰 투자를 했기 때문에 두 선수의 성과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습니다. 삼성의 최원태 영입도 흥미로운데 엘지에서 안정적인 활약을 보여줬지만 삼성의 투수진에서 어떤 모습을 보일지가 관건이겠죠. 칠십억 원이라는 금액은 꽤 큰 금액이라 그에 걸맞은 성과가 필요할 겁니다. 혹시 이 선수들이 현재까지 보여준 성과나 문제점들에 대해 듣거나 본 게 있으신가요? 시즌 초반 성적이 정말 아쉽네요. 엄상백의 평균 자책점, ERA 육 점 칠오는 기대했던 것에 비해 확실히 낮은 수준이고 오 이닝을 넘기지 못한 것도 큰 문제입니다. 선발 투수로서 오 이닝 이상을 던지는 것은 기본적인 역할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제대로 경기를 이끌어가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서 엄상백 선수가 바로 포기해야 한다는 건 아니지만 이런 성적이 계속되면 팀의 부담이 커질 수밖에 없겠죠. 특히 큰 금액을 투자했기 때문에 더욱더 그 부담이 커지고 구단과 팬들의 기대도 높을 수밖에 없을 거예요.
엄상백의 성적 부진이 팀에 미치는 영향도 클 텐데 그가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반전할 수 있을지 궁금하네요. 혹시 그가 최근에 어떤 부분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분석이 있던가요? 심우준의 타율도 매우 아쉽네요. 시즌 초반 타율 영 점 일팔이는 확실히 기대에 못 미치는 성적이고 최근 십 경기에서 영 점 일육일에 그친 건 더 큰 문제입니다. 유격수로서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지만 공격에서 기여를 못하고 있다면 팀에 미치는 부담이 클 수밖에 없죠. 특히 심우준은 타격뿐만 아니라 수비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해야 하는 선수인데 타격 부진이 계속된다면 팀 내에서 그의 역할에 대한 논의가 있을 수도 있을 겁니다. 한화가 그에게 큰 투자를 했고 많은 팬들이 기대했을 텐데 이런 성적이 계속된다면 그의 자리도 위태로워질 수 있겠죠. 물론 선수들이 시즌 중반에 적응을 잘한다면 반등할 여지가 있지만 이제는 그 시점이 다가오고 있어 더 이상 긴 시간을 두고 기다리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심우준도 자신에게 상당한 압박감을 느낄 텐데 혹시 최근 심우준에 대한 특별한 조정이나 팀 내에서의 변화가 있었던 건가요? 최원태의 성적도 기대 이하네요. 사 경기에서 육 점 오이의 평균 자책점은 분명히 선발 투수로서 아쉬운 성적이고 특히 친정팀 엘지와의 경기에선 삼 점 일 이닝 동안 육 실점을 기록하며 완전히 무너졌다는 점에서 더 실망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엘지는 최원태가 잘 알고 있는 팀이기 때문에 그와의 경기는 특별한 의미를 가질 수 있는데 그런 경기에서 이런 성적을 보였다는 건 심각한 문제로 볼 수 있습니다. 최원태가 삼성에서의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는데 시간이 필요할 수도 있지만 칠십억 원이라는 큰 금액을 투자한 만큼 빠른 반등이 요구될 것입니다. 선발 투수로서 안정감을 보여야 팀의 성적도 따라올 수 있기 때문에 이 정도 성적이 계속된다면 삼성 구단과 팬들의 기대를 충족시키기 어려울 거예요. 최원태 역시 많이 압박감을 느낄 텐데 혹시 그가 겪고 있는 문제나 그에 대한 팀 내 분석이 있던가요?
Samsung Lions 야구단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흥미진진한 경기와 최신 정보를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